네.
안녕하세요, 플라아빠입니다. 제가 지금 경기도 이천에 매니아 분댁에 놀러와 있어요. 이분들 어떤 개체들 키우시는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자, 이분 굉장히 깔끔하게 또 많이 키우시는 것 같아요. 오, 이거 사육장 비바리움도 있는데요. 오, 하나하나 천천히 보면서 설명 듣고 하겠습니다. 괜찮은데요. 자, 먼저 어떤 아이들 보여주실 건가요?
여기 저희 normal crested gecko. 아, 이거 떨어졌네. 저는 morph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예.
이게 제가 파충류 시작할 때 분양받은 아이들인데 아직도 키우고 있어요.
약 몇 년 정도 됐나요?
제가 성체를 분양받아온 거라 한 이제 4년 정도 됐을 거예요.
네. 아, 4년 정도. 그러면 얘는 4년 이상 된 거겠군요.
네네.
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조금 낮은 곳에서 핸들링 하겠습니다. 어이쿠야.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지.
지금 여기서 알을 낳고 있고요. 아니,
산란 중인가요?
산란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예.
네.
요 아이가 수컷이고 암컷 두 마리와 함께 있는 거군요.
네. 요거를 제가 키우고.
네, 가고일.
예. 가고일은 여기는 암컷만 있고요.
네.
한 마리만 지금 산란 중이고,
수컷은 따로 있나요?
네, 따로 있어요.
분리를 해놓으셨군요.
네, 따로 있고, 지금 요 중에 요 아이는 지금 산란 중이고요.
네.
요 아이는 아직 성숙이 덜 돼서
그럼 가고일 베이비 혹시 해칭 하셨나요?
지금 알만 3개 있습니다. 예.
아직 부화 중이시고요.
제가 작년 초에 시작해갖고 지금 7마리 정도 사육하고 있거든요.
아, 가고일 암컷만 7마리에요?
수컷 2마리에 암컷 5마리.
많이 키우시네요. 아, 차와.
예, 차와 한 쌍이 있습니다.
아니, 부치류가 니키 빼고 다 있으시네요.
예. 이 키는 너무 비싸서. <laughs>
차와. 아, 눈이 참 예뻐요.
예, 이 아이는 이제 수컷이고요.
차와 한 쌍도 혹시 결실이 나왔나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암컷은 여기 있어요.
암컷이 확실히 크네요.
네, 암컷이 훨씬 뚱뚱하고
<laughs> 자, 이쪽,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아저씨한테 한번 와봐라.
사가 이 점프를 자주 뛰더라고요.
아, 예쁘네요. 눈이 아름다워요. 환경이 전체적으로 다 잘 해놓으셔가지고 보기도 좋고 관리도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해놔야 청소를 덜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런 노하우가 있군요.
수컷인데 아직 성체가 안 돼서
이제 발색이 예쁜데요?
단독 사육하고 있고요.
이름이 다 있어요, 그죠? 끝순이, 백고일.
제가 처음에 가고일이 계속 이제 미구분을 다 이제 구입했던 건데, 아니 분양 받았던 건데 다 수컷이 나와갖고 이름을 끝순이 이렇게 지었었거든요.
네. 아, <laughs> 암컷 대라고.
<laughs> 네.
<laughs> 도망가네요. <laughs> 억지로 안 꺼내셔도 됩니다.
이 아이가 좀 뚱뚱하고 그래갖고,
이 아이가 확실히 크네요.
네, 이 아이는 한 3년 정도 됐는데 알도 잘 낳고 있어요 지금.
이 아이는 사진 인화까지 돼 있습니다. 뭔가 좀 더 특별해 보이는데요.
제가 눈속공룡님한테 분양받은 개체인데
<laughs> 네네네.
레드 릴리 화이트.
레드 릴리군요.
네.
이쪽으로 살짝 돌려볼까요? 예쁘네요.
근데 많이 컸습니다. 처음에는 1.1g에 저희 집에 왔는데 지금 2g 넘었어요.
1.1g. 핀도 화이트고 거의 solid로 꽉 찼고. 자, 레게가 있는 사육장입니다. 레게를 이렇게 키우시는 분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한 13년 전에 <laughs> white sand 깔아갖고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키운 적은 있는데 그 이후로 이렇게 정성스럽게 좋게 키우시는 분 참 오랜만에 보네요.
남는 사육장이 있어갖고, 네.
네. 애기는 어딨나요?
애기는 여기 있습니다.
아, 얘는 한 쌍인가요?
네. 한 쌍이 맞는데 아직 성체는 아니고요. 이제 싸우지 않아서 그냥 계속 같이 두고 있고,
그래요.
슈퍼스노우거든요.
같이 있으니까 확실히 보기 좋네요. 좋은 데 놔두고 왜 다 거기 숨어있니? 뱀도 있군요. 얘는 이름이, 종류가 뭔가요?
콘 스네이크입니다.
Corn snake. Corn snake도 그 morph가 있잖아요.
저희가 알기로는 snow tessera로 알고 있고요.
Snow tessera.
네. 어제 밥을 먹어서 지금
안전하군요.
소화시키고 있어요.
<laughs> 건드리지 않는 걸로. 자, 제가 볼 때는 이거 한 2자 이상 사육장인데 여기 레게 한 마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레게들한테 굉장히 호화스러운 환경이 아닌가. 정말 잘해놓고 키우시네요.
근데 여기 원래 이제 뭐 수암암 이렇게 키웠었는데 지금 잠깐 다른 집에 갔고요.
네.
혼자 있습니다.
아, 2자가 넘는 사육장에 호텔 같은 곳에 살고 있네요. 야, 환경이 대단합니다.
3자 사육장.
여기도 레게.
네.
레게가 꽤 많으십니다. 다들 습식에 들어가 있네요.
네.
네. 어이구, 얘는 morph가 뭔가요?
아, 까먹었습니다.
아, 까먹으셨고. <laughs> 아, morph에 상관없이 사랑으로 키우시는 분입니다. 아, 진정한 매니아예요. 아, 얘 너무 예쁜데요, 진짜?
제가 알기로는 레몬 쪽 계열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눈 좀 보여줄래, 얘야?
네.
눈이 참 예쁘던데. 아, 얘 생긴 게 너무 이쁘게 잘생겼는데요? 색깔도 너무 이쁘는데? 탐나는데요, 얘는? 애들 중에도 이제 잘생긴 애들이 있거든요. 잘생겼다, 야. 아이고야.
이거? <laughs>
제가 볼 땐 얘가 레몬이 섞였네요.
아, 네. 뭐 불 잘 몰라갖고.
아, 팻테일.
저 레게를 사니까 같이 주더라고요.
<laughs> 아, 레게를 입양하셨는데 팻테일을 주셨다.
네.
<laughs> 얘 암컷입니까?
그래서 키우고 있습니다.
수컷입니까?
암컷입니다.
암컷이에요. 얘 팻테일은 얘 혼자 있는 건가요?
네네.
아, 그래요. 그럼 뭐 제가 데려가도 괜찮지 않을까?
네. <laughs> 데려갔어요.
<laughs> 아, 예쁘네요. 팻테일은 역시 짧은 주둥이와 앙증맞은 발가락. 아, 예뻐요.
온지 얼마?
자, 많이 키우시는 분답게 먹이나 영양제 등 용품도 굉장히 많아요. 예. 인큐. 자, 그리고 정말 예쁜 고양이가 있는데요. 무늬가 독특하고, 예뻐요, 예뻐요. 아, 고양이
믹살이에요, 믹살.
너무 예쁩니다. 정말 딱 동물을 사랑해서 키우시는 게 딱 느껴져요. 뭔가가 이 집 분위기가. 너 아저씨 피하는 거니? 자, 여기까지 이천의 매니아님 댁에 방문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